다음에 말씀드릴 게 이제 성모 어머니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요. 성모 어머니. 천주교 신자에게는 또 성모 어머니가 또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교회 어머니가 성모님이에요. 교회 어머니가 성모님이에요. 예, 성모님. 그리고 교회가 보면 항상 사고를 치고 문제를 일으키면 항상 어머니를 찾아요. 천주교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성모님에 대한 교리, 뭐 4대 엄청난 교리가 나온 건 다 교회가 사고 쳤을 때요. 어려움을 닥쳤을 때. 우리도 본성적으로 어머니를 찾잖아요. 근데 교회도 항상 어머니를 찾아요. 그리고 교황님이 내시는 여러 해칙을 보면 앞에는 이것저것 세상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다 얘기하다 마지막에 항상 어머니로 끝나요. 어머니 교리로 끝납니다. 교황님 책을 항상 보시면 마지막 장은 어머니예요. 성모 어머니예요. 그러니까 이 성모 어머님이 굉장히 중요하신 거예요. 이 여인, 이 성모 어머님은 예수님의 몸과 피를 주신 분은 성모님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몸과 피를 받아보니 그 피가 그 몸, 그 살과 피가 어디서 나왔겠어? 엄마한테 나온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감실에 있는데 성당 감실에 있잖아요. 최초의 감실은 어머니잖아요. 최초의 감실은 어머니시죠. 그리고 어머니가 사도 중에 사도예요. 12사도 이전에 이미 사도예요. 사도 중에 사도예요. 그리고 어머니가 예수님의 모든 신비를 묵상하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그 묵주기도의 그 네 가지 신비를 보게 되면은 모든 게 어머니를 통해서 이렇게 간구하게 되잖아요. 간구. 그래서 개신교 신자들이 우리 마리아 종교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에게는 어머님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님에 대한 신심을 열심히 하시는 게 오래 갑니다. 신앙생활에. 신앙생활이 오래 갑니다. 근데 어머니는 항상 간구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기도는 하느님과 예수님께 항상 하지만 어머니를 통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머니에 대한 신심을 여러분 꼭 해주시기 바래요. 그래서 성모신심을 많이 키우셔야 됩니다. 어? 성모신심이 없으시면은 신앙생활이 많이 흔들리게 돼요. 성모신심을 키우시기 바래요. 예, 예. 그래서 내지오나 이제 신부님들이 와가지고 뭐 강연한다 그러면 꼭 열심히 와서 들으세요. 신부님들 강연하시는 거 보면 성모님에 대해서도 하고 복음에 대해서 하고 그때 주제를 봐서 들으시고 딴 성당에서 하면 가서 들으시고, 어? 그래서 그 성모신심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머니가. 그래서 개신교에서는 왜 성모님이 끼냐? 오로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이잖아요. 그 말 맞죠. 절대 맞는 말입니다. 그 말은 절대 맞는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정말 맞는 말이고 절대 부인해서도 안 되는 말이지만 성모님을 이렇게 기도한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것을 이렇게 깎아내리는 것처럼 보이는 것 같아요. 어? 깎아내리는 것처럼. 그리고 제가 이제 성모님 말고 여러분 성인들의 통곡을 아시죠?
천주교에는 성인들이 있죠. 어?
예.
성인들이 많잖아요.
네.
우리 얼마 전에 마더 데레사도 성인이 되셨고, 어? 그 다음에 김대건 신부님도 성인 되시고, 요한 바오로 2세께도 성인, 우리 성인이 많잖아요. 예? 성인이 많잖아요. 예. 성인은 어떤 분이냐면 정말 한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정말 영웅적으로 자기를 다 불살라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신 분이잖아요. 예. 인간의 죄를 극복하신 분들이잖아요. 그죠? 이게 뭐 불교 말하는 보살님 같은 거예요. 부처님, 예, 예, 보살님 같은 분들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정말 인간의 한계를 넘으신 분들이에요. 마더 데레사처럼 평생을 그렇게 살고, 그다음에 뭐 성인들이 얼마나 많으십니까? 근데 천주교는 그런 성인들이 많아요. 근데 성인들의 통공이란 소리는 사도신경을 보면은, 여러분 사도신경의 미사 때 보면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그거 기억하세요?
네.
근데 공이 통하는 거예요. 공이 통하는 거. 공이 통합니다. 우리는 공이 통합니다. 그래서 성인들에게 하는 기도가 우리들에게 공이 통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희생과 사랑이 여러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성인들의 공로하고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주교는 보이지 않게 하늘과 땅에 연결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그러니까 개신교가 이걸 싫어하는 거죠. 왜? 미신적인 것 같다. 어? 샤머니스틱하다. 어? 근데 이게 샤머니스틱한 게 아니라 이 교리가 나온 게 한 1700년, 뭐 1800년, 그 교회에서 마틴 루터가 교회를 자른 게 15세기니까 500년도 안 됐으니까 천주교의 이 교리는 뭐 1500년, 1700년 된 교리인데 천주교의 교리는 공이 통한다고 해. 그러니까 은총이 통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희생하고 여러분이 기도하고 그것이 돌아가신 분들께 통하는 거죠. 나는 통할 것 같아요. 여러분이 깽판 치고 나쁜 짓 하고 사람 해코지 하면 잘 될 것 같아요? 내가 얼마 전에도 그걸 느꼈는데, 그러면은 벌써 이게 몸하고 마음에 나타나. 왜냐면 몸이 기억을 해요. 몸이 기억한답니다. 몸에 메모리가 있고, 마음에, 당연히 마음에 메모리가 있고, 그래서 그게 있고, 여러분 자녀들 뭐 어디서 나왔어요? 여러분 몸에서 나오지 뭐. 여러분 마음에, 여러분 부모님 몸에 나왔잖아요. 예. 그래서 천주교에는 성인들의 통공이 있는데, 제가 오늘 개신교 신자가, 내가 우리 천주교 신자의 장례를 하고 이제 개신교 신자들이 많이 왔는데, 우리 연도를 했어요. 연도를 하니까 우리가 30, 40분을 하는데, 뭐 베드로 성인 부르고 바오로 성인 부르고 이냐시오 성인 부르고 조셉 성인 부르고 막 부르니까 개신교 신자가 딱 그러더라고요. 나중에 야, 천주교는 내가 이 정도일 줄 모르는데 너무 해도 해도 너무 미신적이라는 거예요. 왜 그럴 것 같아? 그 사람들이? 왜 그런 말 하는 것 같아?
성인들.
성공을 안 믿어.
예수님의 이름만 하면 되지. 예수님의 이름을 한 번 하고 말고 성인들만 뭐 한 시간 가까이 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거 싫은 거야. 예수님, 예수님 하면. 근데 그 마음은 좋은 마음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하게 되는데, 저는 성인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근데 예수님에 대한 그런 그 사복음서의 예수님의 말씀을 보고 그걸 따라서 정말 수십 개 다른 나라에서 수많은 다른 문화 속에서 살아갔던 그런 성인들의 이야기를, 성인들의 전기를 보면서, 아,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살아냈구나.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삶을 어떻게 담아냈구나, 어떻게 이해했구나, 어떤 어려움과 역경을 겪었는데 그걸 해냈구나 하면서 굉장히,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그걸 뭐랬잖아요. 보물이라잖아요. 교회 안에 보물, 영적인 보물이 있다 그래요. 영적인 보물이. 그래서 성인들의 이야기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성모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끊이지 않는 영적인 가르침을 주세요. 성서에 성모님에 대한 이야기를 다 찾아보세요. 성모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끊임없는 영적인 지혜와 가르침을 주십니다. 내가 얼마 전에 미국 영어 신문 봤는데 개신교에서도 성모님을 얘기한대요. 어? 성모님 얘기를 하고, 왜냐면 성모님을 싹 빼니까 정말 소중한 그걸 빼버리니까 자기들도 손해지고, 성모님 이야기 갖고 얼마만큼 영적인 가르침을 얘기를 많이 할 텐데 성모님 얘기를 하기가 자기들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안 하는 거지. 안 하다 보니까 성모님 얘기를 안 하면 예수님 얘기 중에 많이 빠지거든. 예수님 얘기가 뭐 열이라 그러면 한 2, 3은 빼먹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성모님 얘기를 많이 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천주교에는 그래서 개신교 신자들이 싫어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성당에 갔더니 예수님은 상 하나 딱 예수님 있고 보면 뭐 시튼 상, 상이 너무 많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안 보여. 내가 멕시코 어느 교회 가면은 예수님 안 보여. 하도 뭐가 상이 많아서. 그거는 잘못된 거죠. 그건 잘못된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게 예수님인데 하도 상이 많어. 그러니 마치 무당집에 온 것처럼. 그러니까 개신교의 신자들의 말이 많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천주교에서도 마틴 루터를 예언자라고 prophet이라고 인정하게 됐잖아요. 그래서 그 개신교 신자들의 말이 많이 맞죠. 잘못한 건 잘못한 거지 뭐. 틀린 건 틀린 거지 우리가. 근데 그 마음에 지나치게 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비판적인 마음이 예언자적인 마음이잖아요. 비판적인 마음을 꼭 갖고 있어야 되죠. 맹목적으로 순종하는 게 아니라 잘못됐으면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셔야 해요. 예언자적인 마음. 그래서 그 성모 어머님과 성인들에 대한 영성을 꼭 가지시면 좋겠고, 여러분 세례명을 받으실 때 자기 세례명에 그거를 구글 한번 쳐보세요. 이분은 누군가? 응? 어떻게 살았나? 한번 찾아보세요. 어떻게 이 사람 어떻게 사는 분인가? 어떤 역경을 겪었나? 어떤 분이셨나? 한번 찾아보세요. 이분에게 뭘 배울 수 있을까? 나에게 필요한 게 뭘까? 그래서 성인들에 대한 그런 공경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